순우곤, 자네가 가서 조나라 왕에게 우리를 좀 도와달라고 전하게. 위왕은 순우곤과 함께 예물로 보낼 물건들을 챙겼어요. 그가 준비한 것은 황금 100근과 수레 10대였지요. 예물을 확인한 순우곤은 크게 웃음을 터뜨렸어요. 뭐가 그리 우스운가? 내 예물이 그렇게 우습단 말인가? 위왕의 물음에 순우곤은 웃음을 멈추고 공손히 대답했어요. 폐하, 제가 오는 길에 이상한 사람을 만났습니다. 그 농부는 딱딱하게 굳어버린 돼지 족발 하나와 시큼한 술 한 잔을 제물로 바치면서 하늘에 빌고 있었습니다. 부디 이번 가을에는 수레 가득 곡식을 수확하게 해주소서 하고 말이죠. 저는 겨우 돼지 족발 하나를 바치면서 너무나 큰 것을 바라는 그 어리석음이 우스워 웃고 말았습니다. 그런데 방금 문득 그 일이 다시 떠올라 웃었던 것이옵니다. 노여워 마시옵소서.